안녕하세요. 반려동물집밥레시피 하이펫스쿨 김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반려동물집밥레시피 첫 번째, 두 번째 이야기의 저자 하이펫스쿨 대표 김수정입니다. 반려동물 산업에서 18년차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경영을 전공했는데요. 경영학과 학생들과 반려동물학과 학생들에게 경영, 마케팅, 경영 전략, 창업을 강의하다가 경영의 이론을 바탕으로 직접 회사를 운영해보면 어떨까? 20대 초반의 학생들에게 경영 창업을 강의하면 먼 나라 이야기로 생각을 하는데 정말 창업과 경영이 필요한 성인을 대상으로 실무를 강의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2013년 하이펫스쿨을 오픈했습니다. 저는 반려동물 창업, 펫푸드, 펫패션, 반려동물 전문 콘텐츠를 교육하는 평생교육학원 하이펫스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전까지 반려동물 동반 카페 마포다방과 강아지 미용실 마포살롱을 운영했었습니다. 홍대에 있었고요. 반려동물 수제간식 쇼핑몰 하이패티를 하이펫스쿨 창업 수강 선생님들과 함께 하이펫스쿨 협동조합을 설립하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반려동물 산업에서 돈 벌어본 실무 경험을 커리큘럼으로 만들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하이펫스쿨 TV에서는 반려동물 산업에서 창업을 준비하는 예비 사장님들과 영업을 하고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개판 창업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보통은 창업을 펫푸드, 펫패션 등 직접 내가 핸드메이드로 제작을 해서 판매해봐야지 하는 분들과 또 내 아이한테 만들어가지고 해주고 싶어 하는 보호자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요즘에 유튜브에서도 펫푸드를 잘 만드는 채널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무래도 반려동물이 먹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반려동물집밥레시피 이 채널에서는 하이펫스쿨이 제일 잘하는 우리 아이들이 먹을 것이니 안전하고 영양학적인 관점으로 펫푸드를 만들고 함께 공부하는 채널로 운영해 보고자 합니다.
하이펫스쿨이 창업 기획만 한 3년 정도를 했어요. 그리고 창업을 하고 10년을 운영을 했죠. 그래서 10년 동안 펫푸드 콘텐츠를 만들고 있고 13년의 시간에 걸쳐서 수도 없이 레시피를 테스트했고, 그리고 그때 정말 많은 재료들을 사용을 했겠죠. 돈과 시간, 정말 많이 투자를 했고요. 국내에서는 또한 펫푸드에 관련된 자료가 없어서 정말 해외 자료도 찾고 논문도 찾아보고 이런 노력과, 그리고 건대 응용 수의학과 석사를 다시 들어가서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과 노력을 공부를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이 채널에서 함께 이야기해 보고픈 내용이 있거나 혹여 저한테 연락을 하거나 제안하고 싶으신 게 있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앞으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핸드메이커로서 좋은 컨텐츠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며, 이 채널을 어떤 이야기로 어떻게 성장시킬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 합니다. 자, 우리 반려동물집밥레시피 채널 기대해 주세요.